안녕하세요. 빌라의꿈TV 문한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동두천시 생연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 특가 두 세대를 진행한다기에 이렇게 한 걸음에 나와봤습니다. 여기 현장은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단지형으로 되어 있는 신축 현장이 되겠습니다. 실평수는 28평으로 넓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현장이 되시겠고, 여기 현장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1호선 동두천 중앙역을 역세권으로 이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동두천 중심가에 있는 만큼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내 집 앞에서 가깝게 누릴 수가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실입주금 또한 고객님 조건에 조금 상이하게 차이가 날 수는 있지만 1,500만 원서부터 무입주까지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부터 내부를 보러 가시죠. 가장 먼저 거실을 살펴보시면은 거실 사이즈가 4430에 3730이 될 정도로 넓은 크기를 가지고 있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 앞쪽은 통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앞쪽에 동을 바라보고 있는 만큼 탁 트인 view를 자랑하진 않지만 현재 나와 있는 특가 세대 같은 경우는 5층에 있는 만큼 채광이 안 들어오는 거실은 아니라는 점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한쪽 벽면과 폭 사이가 3.7m가 되는 만큼 소파를 6인용 소파를 놓으시라도 충분한 길이가 나오고 앞쪽에 TV를 놓으시더라도 폭 자체가 가깝지가 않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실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디귿자 형태를 가지고 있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의 수납장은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이 부족하지 않는 주방이 되시겠고, 주방의 한켠을 살펴보시면은 냉장고 두 대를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고 4인 식구가 충분히 앉을 수 있을 정도의 아일랜드 식탁과 1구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3.3m, 3.3m가 될 정도로 정사각형의 안방이시겠고, 안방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방의 특징이라 할 수 있는 부분은 앞쪽에 넓은 창은 아니지만 앞쪽에 막힘이 없기 때문에 채광이 정말 잘 들어오는 안방이 되시겠고, 안방 사이즈가 넓은 만큼 침대, 화장대를 놓으시더라도 충분히 공간이 남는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 안쪽에는 안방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 화장실에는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기랑 거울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도 충분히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젠다이 선반과 코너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앞쪽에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 안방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두 번째 방을 살펴보시면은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세 번째 방은 다용도실이 같이 있지만 두 번째 방은 다용도실이 없는 만큼 사이즈가 조금 더 넓은 크기를 가지고 있고 아쉽게도 시스템 에어컨은 없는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방 사이즈가 현재 DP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사이즈가 작게 느낄 수가 있지만 사이즈는 영상 하단에 놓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방의 공간 자체가 넓은 만큼 자녀분들이 침대, 그리고 책상, 그리고 붙박이장을 놓으시더라도 중간에 공간이 남을 만큼의 넓은 두 번째 방이 되시겠고, 세 번째 방을 살펴보시면은 두 번째 방에 비해서는 사이즈는 조금 작아지지만 결코 작은 사이즈의 방이 아니라는 점은 아래 사이즈를 보시면은 충분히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쪽에는 다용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시더라도 공간 자체가 남기 때문에 수납을 하시기에는 충분한 공간을 가지고 있는 다용도실이 있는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메인 화장실 공용 욕실을 살펴보시면은 사이즈가 넓은 크기를 가지고 있고 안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랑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수납을 넉넉하게 할 수 있게끔 거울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젠다이 선반과 코너 수납장이 있는 만큼 이 공간에 수납을 올리면서 편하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이즈가 넓은 만큼 샤워하는 공간과 세면대 공간이 넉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용 욕실이 되겠습니다. 현관 전실을 살펴보시면은 신발장은 키 큰 수납장이 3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 한쪽에는 일가소등 할 수 있는 일가소등 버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3열 도어 중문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현관 전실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고객님 영상을 끝까지 살펴보셨을까요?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신축 현장이 되시겠고 실평수는 28평이 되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분양가는 1억대 후반이고 실입주금은 고객님 조건에 따라 상의할 수가 있지만 1,000만원서부터 무입주면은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동두천에서 저렴한 분양가와 역세권 현장을 찾으시는 고객님들이라면 꼭 한번 현장을 보시고 비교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는 빌라의꿈TV 문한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